제가 성도교회에 와서 네 번째 부활절을 맞이하여 말씀을 선포합니다. 그러므로 성도교회에 와서 사역한 지도 벌써 3년이 되었다는 말씀이죠. 제가 워낙 부활절을 강조하고 제 목회는 부활절을 기점으로 해서 시작하기 때문에 이전에도 그랬고 성도교회도 그랬고 어느 때는 오랜 시간을 청빙이 결정되고도 기다려달라 하고 저는 부활절을 기점으로 해서 사역을 시작했습니다. 왜냐하면 부활절이 그만큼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공생애 중에서 많은 사역을 하셨지만 그 하신 일을 딱 두 가지로 언급한다면 죽으심과 부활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을 토대로 세 가지를 생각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증거들을 언급하고, 두 번째로는 위의 것을 바라보라는 의미, 또한 세 번째로 목격한 것을 증거하라는 그 의미에 관해서 생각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증거는 참으로 많습니다. 그 중에 몇 가지만 여러분들께 소개하고자 합니다. 크리스천 센츄리지의 편집장이던 마틴 목사님께서 젊어서 주일학교 교사를 했는데 한 해는 3학년 반을 맡았고 그 반에 학습 지진아인 스티븐이 있었습니다. 부활주일을 앞두고 아이들에게 숙제를 가지고 오라고 그랬는데 새로운 생명을 상자 속에 하나씩 넣어가지고 오는 숙제였습니다. 아이들이 저마다 상자를 열어봤는데 그 안에는 꽃이 있고 또 나뭇잎이 있고 또 살아있는 곤충들이 나왔는데 이 스티븐이라는 학생의 그 상자는 빈 상자였습니다. 마틴 선생님은 당황했습니다. 지능이 모자란 스티븐에게 남들과 같은 숙제를 내므로써 이런 실수를 하게끔 했구나 하고 자책하고 있는데 스티븐이 싱글벙글 웃으면서 이렇게 말했다 그럽니다. 선생님, 예수님의 무덤은 비어 있었다고 하시지 않으셨어요? 이 상자는 예수님의 무덤입니다. 예수님은 이 상자에서 다시 살아나셨어요. 이 마틴 씨는 스티븐을 껴안고 맞다, 내 숙제가 가장 좋다라고 외쳤습니다. 이 마틴 목사는 그때를 회상하며 정말 놀랍다. 학습 지진아가 그런 생각을 어떻게 할 수 있었을까? 부활이 빈 곳으로부터 시작되는 것은 모든 크리스천이 깨달아야 할 진리라라고 종교지에 자기의 감격을 썼던 것입니다.
이슬람교의 모하메드의 무덤은 메디나에 있고요. 불교의 부처의 무덤은 쿠시나가라에 있고 유교의 공자의 무덤은 지금의 곡부인 노성 북쪽 사수언덕에 있습니다만 우리 기독교의 예수 그리스도의 무덤은 없습니다. 이것이다 저것이다 두 가지 그 가능성 있는 무덤이 있는데 공통점은 빈 무덤이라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는 사망 권세 이기시고 부활하셨기 때문에 그의 무덤은 비어 있다는 것입니다. 프랑스의 무신론자인 조셉 어니스트 르낭은 예수님의 생애를 묘사한 그의 책 예수전에서 그 초자연적인 요소를 배제하면서 예수님의 부활은 말도 안 된다라고 말하면서 그 기독교의 십자가는 그 자체가 끝이다라고 강조했습니다. 예수님을 믿지 않고 부활을 믿지 않는 자의 그 무신론자의 이야기를 제가 왜 꺼냅니까? 그의 논리는 맞기 때문이에요. 만약에 예수님이 부활하지 않으셨다면 그 십자가로서 끝입니다. 죽음으로서 끝이라는 겁니다. 오래전에 사도 바울이 이미 고린도전서 15장에서 이 유사한 논리를 이야기합니다. 부활이 없다면 우리의 전파하는 것도 헛것이요 또 너희 믿음도 헛것이며 우리가 여전히 죄 가운데 있을 것이요 또 우리가 하나님의 거짓 증인이 될 수밖에 없으며 그리스도 안에서 잠자는 자도 망하였고 우리가 다 불쌍한 자라 라고 말했습니다. 우리가 단순히 불쌍한 자가 아니라 아무 희망이 없고 죽은 목숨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사망 권세 깨뜨리시고 부활하셨기에 조금 전에 사도 바울이 말한 것을 역으로 해석한다면 부활하셨기에 우리의 전파하는 것이 큰 기쁜 소식이요 믿음이 귀한 것이고 생명을 얻을 수 있는 방편이요 우리가 참된 증인이라는 뜻이고 제 문제를 해결받게 되고 영원토록 하나님 나라에서 안식을 취하게 된 행복한 사람이 바로 우리라는 겁니다. 부활을 처음 목격한 사람들이 누구입니까? 그 영광스러운 자리에 참여한 자들이 주로 여자들이에요. 그들은 당시 소외당하고 인정받지 못한 자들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태어나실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을 처음 목격한 자들도 가난한 그 요셉과 마리아, 또 밤새도록 다른 사람의 양을 치면서 들에서 수고했던 그 목자들, 공통점이 있다는 겁니다. 소외당하고 인정받지 못하고 다른 사람들에게 제대로 대우받지 못한 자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셨다는 겁니다. 그들이 세상에서는 인정받지 못하지만 하나님은 그들을 인정하십니다. 세상에서는 소외당하지만 하나님은 저들의 편에 서시고요. 세상에서 인간 이하의 대우를 받지만 하나님께서는 저들을 더욱 사랑하십니다. 그 여인들이 예수님의 부활을 증거했다는 그 자체가 예수님의 부활이 사실이라는 것을 반증해 주는 거예요. 그 당시에 여자들의 증언은 증거로 채택되지 않는 그런 시대이기 때문에 누군가가 일부러 만들어낸 이야기라면 예수님이 죽으시고 부활하셨다는 것이 사실이 아니고 누군가가 만들어냈다 그러면은 절대로 그 여자들이 그것을 목격했다는 것을 기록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무슨 말씀인지 알겠죠? 여러분들이 만약에 증거도 채택되지 않는 걸 가지고 법정에 가지고 가겠습니까? 그런데 여자들이 부활하신 주님을 목격했다고 기록됐다는 자체는 이것이 사실이기 때문에 그것을 눈으로 보았고 그대로 기록했다는 것을 보여주는 겁니다. 거기에 두 천사가 나옵니다. 이 둘이라는 숫자는 구약에서 최소한의 증인의 숫자입니다. 두 사람이 증언하고 여러 여인들이 증언하며 또 베드로와 요한이 달려가서 보았고 또 많은 제자들이 목격한, 그리고 그분이 승천하실 때 일시에 500여 명이 주님의 승천을 목격했습니다. 주님께서 부활하신 것은 이것은 역사적인 사실이라는 겁니다. 이 빈 무덤뿐만 아니라 이 자연의 꽃과 곤충들을 보면서도 예수님의 부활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특별히 나비를 보십시오. 보잘것없는 애벌레가 아름답게 변하는 바로 이 모습이 우리의 몸이 그렇게 아름답게 변할 것을 보여줍니다. 이 아름다운 꽃, 씨앗이 보잘것없고 못생겼지만은 이렇게 아름다운 꽃으로 변하듯이 우리도 그렇게 변화될 거라는 것이죠. 또한 예수님의 제자들을 보면서 주님께서 부활하셨다는 것이 사실임을 우리가 느낄 수가 있어요. 정치적인 야욕이 사라짐으로 또 죽음이 무서워서 다 예수님을 버리고 도망갔던 그런 겁쟁이들이 어떻게 죽음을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사도 요한을 제외한 모든 사람들이 전생에 의하면 순교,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을 선포하면서 순교했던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요? 자기네들이 눈으로 친히 부활하신 주님을 보았기 때문에 그렇게 증거할 수가 있었다는 것이죠. 특별히 산헤드린 공회에서 공회원들에게 전도하는 것을 그만하는 명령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그 베드로가 요한과 함께 뭐라고 말합니까? 불과 얼마 전에 그 미천한 종에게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하면서 저주까지 했던 그 베드로가 한 이야기를 한번 들어보십시오. 사도행전 4장 19절과 20절에 하나님 앞에서 너희의 말을 듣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보다 옳은가 판단하라. 우리는 보고 들은 것을 말하지 아니할 수 없다 하니, 얼마나 대단한 부활을 목격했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두 번째로 빈 무덤의 의미는 위의 것을 찾으라는 것입니다. 빈 무덤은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증거인 동시에 세상의 것에 마음을 두지 말라는 그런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5절에서 두 천사가 여자들에게 어찌하여 살아있는 자를 죽은 자 가운데서 찾느냐라는 그 말의 의미는 우리에게 하나님의 나라의 산 소망이 주어졌는데 위의 것을 바라보지 않고 눈에 보이는 빈 무덤, 곧 머지않아 사라질 것에 마음을 두고 바라만 보고 있지는 않은지 우리를 향해서 자신을 돌아보라는 그런 충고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천국 시민이 되었다는 것을 알면서도 마지막 날 다 없어질 물질, 명예, 건강 등에 연연하고 있지는 않으십니까? 아니에요? 정말로요? 그런데 왜 어려운 일이 닥쳤다든지 물질이 좀 없어졌다든지 다른 사람들에게 좀 창피를 당했다든지 건강이 악화된다고 해서 좌절하고 다 산 사람처럼 그렇게 절망에 빠지는 그 이유가 뭡니까? 부활의 신앙을 갖고 있는다면은 그렇게 좌절할 수가 없어요. 어떤 상황에서도 감사하고 기뻐해야 됩니다. 우리가 부활하신 주님을 믿는다면 눈에 보이는 현실에 연연하지 아니하고 온전히 주님을 믿어야 되는데, 우리가 마음이 흔들리고 좌절하고 걱정에 쌓이면요, 우리 안에 계시는 성령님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마음을 아파하실 뿐만 아니라 우리를 책망하는 소리를 영적인 귀로 들어야 됩니다. 믿음이 없는 자여 왜 두려워하느냐? 믿음이 없는 자여 왜 절망하느냐? 듣는 귀가 필요합니다. 골로새 3장 1절부터 3절에 보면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위의 것을 찾으라. 거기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느니라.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라. 이는 너희가 죽었고 너희 생명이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안에 감추어졌음이라. 그리스도 안에서 다시 살아났으면 위의 것을 보라고 말씀하시는. 그리고 5절에 덧붙이기를 그러므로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 곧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이니 탐심은 우상숭배니라.
거룩한 삶을 살지 않는 것도, 물질의 욕심이나 또 다른 욕심을 갖는 것도 위의 것을 바라보지 않고 부활을 믿지 않기 때문에 행하는 어리석은 행동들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새 옷을 입기 위해서는 먼저 낡은 옷을 벗어야 하는 것처럼 부활의 능력을 덧입기 위해서는 나의 옛사람이 죽어져야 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하여 나의 허물과 죄와 못된 버릇과 욕심과 교만을 다 십자가에 못 박아 나의 옛사람이 먼저 죽어야 새로운 피조물이 돼요. 부활의 능력을 덧입을 수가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삶 속에서 여러분들을 자아진단하시기 바랍니다. 내 삶 속에서 만약에 무엇이 없어진다면 살맛이 나지 않겠는가? 쇼핑 보는 거? 골프 치는 거? 축구하는 거? 거기에 저한테도 이렇게 묻는 질문 있죠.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명품 가방? 그렇게 몇 년 동안 애써서 산 명품 가방을 누가 훔쳐갔다. 그럼 여러분들 좌절하십니까? 살맛 안 납니까? 심지어는 여러분들이 사랑하는 아내나 남편이 갑자기 죽으면 살맛이 안 납니까? 그럼 그동안에 그 핸드백이라든지 심지어는 여러분들의 남편이나 여러분의 아내도 여러분들의 우상이었다는 거예요. 그 누구도 예수님 외에 다른 것이 없어지면 살맛이 안 난다면 그것은 여러분들의 우상이에요. 여러분들의 삶 속에서 예수님만 붙잡고 예수님의 십자가만 붙잡아야 돼요. 다른 거는 뭐 있으나 없으나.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운동을 좋아하지만 그 운동이라는 건 뭐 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 이제 나이가 드니까 옛날 같지 않아요. 막 그렇게 열심히 하려는 마음도 점점 약해집니다. 오로지 예수 그리스도만 붙잡아야 돼요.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만 붙잡으면 다른 거 어떤 거 없어도 살맛이 없어지지 않는다는 거죠. 타마스 차머는 말하기는 우상은 절대로 없어지지 않는다. 다만 바뀔 뿐이다. 여러분들, 예수 그리스도가 존귀케 되고 여러분들의 가장 삶 속에서 중요한 그 자리에 앉아 계셔야 되는데 그 어떤 것도 그분의 자리를 대체해서는 안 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우리는 그 목격한 것을 증거하라는 그 의미가 그 빈 무덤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다니고 있어요. 우리는 믿음의 눈으로, 영의 눈으로 예수님께서 산 위에서 제자들을 가리키면서 우리를 가리키면서 천국 복음을 가리키는 그 가르침을 들었습니다. 우리는 믿음의 눈으로 예수님께서 물 위에 걸으시는 것을 보았고 죽은 나사로를 살리셨고 그분이 십자가에 달리시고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셔서 우리는 빈 무덤을 목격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 본 것을 증거해야 될 의무가 있어요. 다른 나라도 다 마찬가지지만 우리 한국에도 증거인멸죄라는 것이 있습니다. 타인의 형사사건 또는 징계사건에 관한 증거를 인멸, 은닉, 위조 또는 변조하거나 위조 또는 변조한 증거를 사용하는 죄 155조 1항 및 타인의 형사사건 또는 징계사건에 관한 증인을 은닉 또는 도피하게 하는 죄 155조 2항 5년 이하의 징역 또는 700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한다. 피고인, 피의자 또는 징계 혐의자를 모해할 목적이 있는 때에는 10년 이하의 징역으로 가중하여 처벌한다. 155조 3항. 이런 거 보면 뜨끔해요. 어휴, 그러면 절대로 눈으로 본 거를 증언을 해야 되는구나. 숨겨서는 안 되는구나. 세상 법은 그렇게 무서워하면서 하나님의 법, 여러분들이 믿음으로 친히 목격한 것을 왜 증거하지 않습니까? 에스겔서 33장 6절에 보면 그러나 칼이 임함을 파수꾼이 보고도 나팔을 불지 아니하여 백성에게 경고하지 아니하므로 그 중에 한 사람이 그 임하는 칼에 제거당하면 그는 자기 죄악으로 말미암아 제거되려니와 그 죄는 내가 파수꾼의 손에서 찾으리라. 이제 마지막 때 죽음의 사자가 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파수꾼의 역할을 감당해서 여러분 주위에 있는 사람들에게 마지막 그 죽음의 사자가 옵니다. 몰려옵니다. 마지막 심판의 날이 가까웁니다. 예수 믿으셔야 됩니다. 안 그러면 죽습니다. 나팔을 불어야 돼요. 성 안에 자고 있는, 영적으로 자고 있는 자들을 깨우기 위해서 망대에 올라가서 나팔을 불어야 되는 것이 우리의 책임이에요. 우리의 의무입니다. 만약에 우리가 나팔을 불지 않아서 저들이 죽으면 그들의 피를 우리에게 묻겠다 말씀이에요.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의 주위의 가족들, 친구들, 친지들, 그들에게 예수 믿지 않는 자들에게 예수님을 전하지 아니하면은 증거인멸죄로 여러분들에게 책임을 묻는다는 거예요. 얼마나 무서운 경고의 말씀입니까?
우리는 빈 무덤을 발견한 여인들이 다른 제자들에게 이 사실을 전하고자 달려간 것처럼 예수 믿는 자들을 핍박하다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며 남은 생애를 그분의 죽으심과 부활을 담대히 증거했던 사도 바울처럼 육신의 욕망을 가지고 예수님을 따라다니다가 주님이 잡히셨을 때 다 도망갔으나 부활하신 주님을 만난 후에는 목격한 사실을 증거할 수밖에 없어서 목숨을 다 바쳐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을 증거했던 그 제자들처럼 우리는 목숨을 다해서 시간이 있든지 없든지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을 선포해야 됩니다. 독일의 시인 괴테는 죽고 다시 산다는 도리를 알기까지 너는 아무래도 처량한 나그네이다. 그가 말한 것처럼 예수님의 부활이 없다면 그거야말로 정말 불쌍하고 처량하고요, 삶의 의미도 없고요. 예수님이 부활 안 하셨다면 지금까지 살아온 것이 다 헛것이고 이제 앞으로 여러분들 하고 싶은 대로 마음대로 살아요. 부활이 없다면 우리가 무슨 짓을 해도 상관이 없는 거예요. 예수님이 부활하지 않으셨으면 이게 이 자체가 끝이에요. 내세가 없어요. 우리가 무슨 짓을 해도 책임을 물을 자가 없어요. 어차피 죽을 목숨이요. 어차피 지옥 가는 생인데 뭐 그렇게 착하고 진실되게 살 필요가 뭐 있어요. 그러나 부활이 있기 때문에, 예수님이 부활하셨기 때문에 머지않아 다시 오시는 날 우리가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게 되리니 그분의 죽으심과 부활을 믿는 우리들은 영원히 사는 생명을 얻었고 두 번째 사망이 없지만 그분의 죽으심과 부활을 믿지 않는 저들은 두 번째 사망이 다가온다는 겁니다. 종교개혁의 첫 시발점이 된 마틴 루터가 어려움에 봉착하여 마음이 답답하고 암담해질 때마다 큰 소리로 Vivit! Vivit! 살아계시다! 살아계시다라고 외친 것처럼, 누가 살아계셔요? 예수님이 살아계시다. 그가 그렇게 외친 것처럼 여러분들도 힘들고 피곤한 이민 생활에서 그 어느 때보다도 재정적으로 어려울 수도 있고요, 마음이 위축될 수가 있지만 Vivit! Vivit! 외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셨다. 예수님이 살아계신다. 그분이 다시금 오셔서 우리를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로 데려가실 그날이 반드시 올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낙심하지 아니하고 절망하지 아니하고 어려운 가운데서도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결론의 말씀을 맺겠습니다. 빈 무덤은 주님께서 부활하신 것을 보여주고 빈 무덤만 계속 볼 것이 아니라 부활하시고 승천하시고 하늘 보좌에 앉아 계신 주님만 바라봐야 할 뿐 아니라 이 빈 무덤이 우리에게 큰 소망을 주기에 어떤 어려운 상황에서도 감사하면서 이 기쁜 소식을 만천하에 전하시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가지 당부를 드리고 말씀을 마칠까 합니다. 첫 번째, 여러분은 세상 것에 마음을 두고 있지 않은지 살펴보시고 위의 것을 바라보십시오. 두 번째, 여러분을 지금 고민하게 만드는 그 어려운 문제에 대하여 너는 나의 인생을 컨트롤할 수 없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삶의 주인이시요 그가 나를 지배하실 것이다. 외치시기 바랍니다. 끝으로 세 번째, 하나님께서 주시는 평화를 다시 한번 생각하면서 감사하시고 내세를 바라보면서 기뻐하시면서 남은 생애를 그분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가십시오. 이렇게 살아간다면 여러분들은 반드시 승리하실 것입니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고마우신 하나님 아버지.